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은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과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꼭 매일매일 먹어야 하는 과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포만감이 쉽게 느껴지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먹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먹기에는 절대로 좋은 과일이 아닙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공복에 섭취할 시 혈액 내 마그네슘 함량이 급증하여 심혈관 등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또한 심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소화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혈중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무기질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심장질환과 저혈압이 있는 분들은 빈속에 바나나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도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토마토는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몸에 좋은 영양소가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탄닌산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위장 내 산도를 높여 위염 및 위궤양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량 함유된 융해성 수렴 성분과 펙틴이 위산과 결합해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덩어리를 만들어 위장을 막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내부 압력이 증가하면서 위장이 부풀어 오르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러니 공복에는 토마토를 먹지 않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을 많이 먹어보신 분들은 입안이 얼얼하거나 따가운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는 파인애플에 함유된 다량의 산과 단백질 분해 요소인 브로멜린 때문입니다. 특히 브로멜린이라는 성분은 위산을 과도하게 배출시켜 속쓰림을 유발하는 문제가 있어 공복에 먹을 경우 속이 쓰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엔자임이라는 성분은 위를 자극하고 상처를 낼 수 있으니 식사 후에 먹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파인애플에 함유된 성분들이 들어있는 비슷한 과일로는 키위가 있으니 키위 역시 공복에는 피해 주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귤입니다. 귤은 제철 과일입니다. 새콤달콤한 맛과 저렴한 가격, 먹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대표 과일입니다. 하지만 귤에는 유기산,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빈속에 먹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을 공복에 섭취할 시 위점막에 자극을 주고 위산이 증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속쓰림 증상을 유발하고 심하면 신물이 넘어오거나 헛구역질까지 동반할 수 있다고 하니 빈속에 귤을 먹는 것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귤을 먹을 때는 탄수화물과 함께 먹거나 식사 후에 디저트로 먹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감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은 과량 섭취할 시 대장에 잔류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 주변의 수분을 흡수해서 변을 딱딱하게 하고 변비를 유발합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은 위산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 덩어리를 생성해서 담석 발생 위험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활발한 장운동을 방해하고 오히려 둔하게 만들어서 소화가 잘 되지 않고 구토나 위궤양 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공복에는 반드시 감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매일매일 꼭 먹어야 하는 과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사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지는 않지만 사과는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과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장을 깨끗하게 하므로 아침에 먹으면 원활한 배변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위 점막 세포 재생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펙틴은 수용성 섬유소로 장의 소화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소화기관이 약한 사람은 아침에 먹는 것을 더욱 권장합니다. 다만 장 운동에 도움이 되는 펙틴 성분은 과다 섭취 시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니 적당히 사과를 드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수박입니다. 수박은 여름에만 먹어야 하는 여름 제철 과일로 유명하지만 실제로는 아침에 먹는 것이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수박은 수분이 많은 과일 중 하나로 밤새 갈증에 시달렸던 우리 몸에 수분 충전이 되므로 아침에 먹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수박 속에 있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은 체내 노폐물이 잘 배출되도록 돕고 고혈압, 심장병 예방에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
단, 저녁에 수박을 먹을 경우 시트룰린이 이뇨작용을 촉진해서 자는 도중에 소변이 마려울 수 있으니 취침 전에는 먹지 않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블루베리입니다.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손꼽히는 블루베리는 아침에 먹으면 더욱 좋은 과일입니다. 블루베리가 몸에 좋다는 것은 모두 다 아는 사실입니다. 블루베리 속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피를 맑게 해줄 뿐만 아니라 성인병이나 당뇨 또는 심장질환을 예방해주는 역할까지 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블루베리는 피부 재생이나 항암에도 효과가 좋아서 자주 먹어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분말이나 얼려서 먹어도 그 효능이 탁월한 편이라고 하니 냉동을 해서 매일 공복 때마다 먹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포도입니다. 포도는 아침에 잘 찾지 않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포도는 세포 에너지를 활발히 공급해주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포도당이나 주석산, 구연산, 포도산, 칼륨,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드신다면 더욱 우리 몸에 좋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또한 포도 속에 있는 펙틴과 탄닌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배변 활동에도 아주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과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꼭 매일매일 먹어야 하는 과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